데이식스의 좋아합니다.
안녕하세요. 데이식스 성진입니다. 그동안 데키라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고, 그리고 데키라를 또 열심히 잘 이끌어준 우리 강브라 그동안 고생했고, 뭐 앞으로 이제 또 재밌는 거 많이 해보자고 우리. 지금 듣고 계시는 모든 분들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항상 같은 시간에 같은 자리에서 키스 더 라디오를 진행하느라 고생 많았다. 형이 진행하던 키스 더 라디오를 들으면서 누군가에겐 정말 큰 힘이 되었을 거고 또 하루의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었을 것 같아. 이제는 예쁜 추억으로 잘 남겨두면 되겠다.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.
일단 저희 영현이 형을 사랑해주신 우리 제작진분들과 청취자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, 형한테 또 이런 경험이 또 언제 있겠습니까? 네, 이런 좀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는 이제 또 데이식스의 일원으로서 제가 또 열심히 음악 활동해 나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음악을 들려주는 그런 밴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화이팅!
흔들리고 있는 그대.